엘지트윈스 김범석 일 루수 전향? 뭐가 그리 급한데? 지금 LG 팬들 사이에서 김범석 일 루수 전향에 대한 약간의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. 김범석 선수의 일 루수 전향은 지금 김범석 선수가 어깨 부상이 다 완치가 안 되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송구의 문제 때문에 송구를 가장 적게 하는 일 루수로 전향을 시키려고 하는 엘지의 분위기인데, 지금 보면 어깨 문제, 송구 문제라 정확히는 도루저지죠. 일 루 말고 다른 포지션도 안 돼요. 외야수도 당연히 안 되고 삼 루도 당연히 안 되고 유격수 이 루수야 저 체형으로는 불가능하고 일 루뿐이라 일 루수 전향인데, 지금 엘지에서 송찬의, 이재원, 김범석까지 오스틴도 당연히 있고, 제 생각은 뭐 하자는 거지? 이 생각 들어요. 지명타자로도 계속 시즌 내에 쓸 수 있는 실정이 아니고요. 지명타자는 시즌 중에 선수들 체력 안배 차원으로 돌려 쓰는 거니까요. 한 선수가 계속하기에는 무리가 있죠. 그럼 여기서 엘지는 김범석을 왜 일 루로 전향시키려고 할까 생각해 봐야 하죠. 김범석 선수는 포수 재능도 있지만 타격 재능이 뛰어난 선수예요. 그것도 그냥 타격 재능이 아니라 거포 재능이죠. 그래서 일 군에서 꾸준히 출전시켜 경험을 쌓게 하고 키우려는 목적인 건데, 원래 포지션인 포수에서 지금 어깨 문제로 도루저지에 문제가 있으니 이게 가장 큰 문제라 일 루수 전향의 말이 나온 거라고 봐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으로만 치우치는 게 문제라고 봐요. 어깨 부상이 있는 상태고 완치까지 시간이 걸리는 상태잖아요. 내년까지도 염두에 두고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요. 이 선수 포수 재능도 있는 선수고 그래서 일 라운드 지명한 선수인데 일 루 전향? 어깨 부상이 불치병은 아니에요. 제 생각엔 이럴 때 차라리 군 문제 해결시켜버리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보거든요. 어차피 제 포지션도 안 되고 송구 문제 있고 하니 상무는 못 가요. 뭐가 그리 일 군에 쓰는 게 급해서 뎁스까지 두터운 팀이 어깨 완치도 안 된 선수를 일 군에 기용하려고 하는데요. 차라리 군 문제 해결시켜버리는 쪽으로 생각을 했으면 군생활 동안 시간 지나면 어깨는 자연 치유가 될 테고 벌써 지원해서 보내고 딱 들어맞게 올 시즌 끝나고 내년 시즌 끝나고 전역하면 이십오 년 개인 훈련하다 일 군이나 이 군 스캠 보내서 훈련시키고 포수로 때 되면 콜업해서 기용하면 되는데, 지금 완치도 안 된 선수를 해보지도 않은 일 루 전향시켜서 다시 훈련시키고 일 루 잘한다라는 보장도 없고 붙박이 오스틴도 있고 한데, 그럼 군까지 미룬 이재원은 뭔데? 스캠에서 일 루 훈련 죽어라 시킨 이재원은 뭐냐고요. 이재원은 지명도 안 돼서 이름도 거론 안 하고?
김범석을 더 가능성 있고 크게 보는 건가? 이재원 이제는 그냥 외야수로 돌리려고요? 뭐가 그리 급해서 지금 완치도 안 된 선수를 전향까지 시키며 쓰려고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 선수가 없어서 꼭 필요한 구단도 아니고 일 군에서 터진다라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상태면 진롱에 보낼 것도 아니잖아요. 예. 이것도 저것도 확실하지 않으면 그냥 지금 군 문제 해결시켜 버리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. 근데 지금 엘지는 이런 쪽으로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생각을 했어도 군 문제를 그냥 아시안게임 병역 면제나 상무 쪽으로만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. 그렇게만 되면 가장 베스트지만 지금 현실이 이 선수 부상 상태고 완치가 안 되고 오래 걸리는 상태니까 이럴 때 군 문제 해결시켜버리면 되는데 급한 구단도 아닌데 왜 완치도 안 된 선수를 일 군에 굳이 자기 포지션도 아니고 전향까지 시키면 왜 넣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같은 포지션 유망주들도 많은데 엘지가 이상하게 뭔가 김범석에 대해서는 잘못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.